다니시도 이렇게 다 여기도 같이 해두고 여기도 같이 해두고 자꾸 벗어나.
네. 네, 맞아요.
발레인 합정점 필라발레 스트레칭 3대1 수업입니다. 10월 추가 개설된 목요일 오전 타임과 일요일 오전 타임에 이어 11월도 금요일 오전 10시 30분 타임과 일요일 오전 10시 타임도 추가 개설되어서 진행됩니다.
네, 저는 그 입시를 할 때 아파도 찢으시니까 그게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11월 추가 개설 수업까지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3대1 수업은 총 19클래스로 매주 57명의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가족분들과 발레인 황보 원장의 스트레칭 수업이 진행됩니다.
네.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은 발레 전문 지도자인 발레인 황보 원장의 직강으로 한 분 한 분 개개인의 유연성에 맞춰 발레에서 필요로 하는 스트레칭과 turnout을 진행 중입니다. 발레 스트레칭은 발레 전문 지도자에게 지도받길 추천해드립니다. 발레에서 골반 turnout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발레 동작들 대부분이 turnout을 유지하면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은 혼자 하기 힘든 스트레칭 또는 turnout을 도움받고 싶은 분들이 전국에서 발레인을 찾아주고 계시답니다. 매주 50명 넘는 발레인 가족분들이 발레인 합정점에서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하며 매달 재등록하는 이유를 아프지 않게 부상당하지 않게 늘려주고 스트레칭 진행 후엔 너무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을 받기 때문이라고 해요. 평소 유연성이나 근력이 많이 부족하셨던 분들도 좀 더 오버 스트레칭을 원하시는 분들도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하면서 효과를 느끼고 발레 수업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상에 나오는 분도 발레인 합정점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을 6개월 이상 참여 중인 분으로 스트레칭 수업 후 발레 수업 때 발레 동작이 더 잘 된다며 앞으로도 꾸준히 참여하고 싶다고 하네요. 수업은 20분 스프링보드에서 근력 운동 후 40분 1대1 발레 스트레칭으로 진행됩니다. 개개인마다의 유연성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유연성에 맞춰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무엇보다 부상 없이 안전하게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10년 이상 발레인 가족들을 지도하며 발레 수업과 스트레칭을 진행해온 발레인 황보 원장 직강으로 진행 중입니다.
빨리 빨리 다 오시는 건가요? 괜찮으세요?
살짝 좀 오늘 확실히 왼쪽이 타이트한 것 같아요.
이쪽이요?
네. 아, 왼쪽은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다니시고 1년 채우시는 거 아니에요?
저요? 당연히 채워야죠.
네?
<laughs> 당연히 채워야죠. 벌써 6개월은 된 것 같은데 6개월 넘지 않았어요?
6개월 넘은 것 같은데요?
아직 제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요.
네. 이쪽으로.
찍어주세요. 어디 좀 많이
원래 힘드시고 다음날 어렵잖아요.
사이드 스트레칭이 너무 힘들다는 발레인 가족분입니다.
깨지지 마. 머리가
발레인 필라 발레 스트레칭 수업에 참여하면서 180도까지 성공하셨습니다.
스트레칭 안 좋은데.
물론 약간의 고통은 따르지만 고통은 잠시뿐이죠.
많이 드시고 아침에서 오셨네요. 아침 9시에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아침 9시에 진짜?
아까
아, 네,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 3분의 2가 다 멀어요. 아까 그 10시 뭐 강남 반포에서 오셨잖아요. 안산 4시간 걸리고요.
선생님, 잠깐만요, 그만요. 저 오늘 들어가야 돼요.
여기 근처 가까운 마포 이쪽 분들은 별로 없고 다 멀리서.
쉬는 한 30분 정도? 너무 길게 쉬면은 다음 수업 때 텐션 안 올라와가지고요.
20분도 안 쉬어요.
그거 너무 힘들지 않아요? 식사 언제 하세요?
어? 네. 차 타고 왔다 갔다 이거만 해서.
저 다 내려왔으니 그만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많아요.
아니, 아.
네. 할까요? 옆에 이제 싸움 계시면
오늘 수업에는 지방에서 발레인 수업 참여를 위해 오신 분도 계시네요. 스트레칭 후엔 종종 정신이 혼미해지기도 합니다.
엄마가 딴 거야?
5분 동안
끝날 듯 끝나지 않는 발레인 필라발레 스트레칭 수업입니다. 60분 수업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합니다. 필라발레 스트레칭 3대1 수업과 1대1 프라이빗 레슨까지 오늘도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발레인 가족들과 땀 흘리며 즐겁게 발레도 스트레칭도 진행했습니다. 남은 스트레칭 수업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
얼른.
이번에는 30초 만에 바로 아침에.